수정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 아, 나연아. 응, 나도. 뭐야 그 반응은? 너 퇴직하고 나서 삼 년 만에 다시 만나는 건데 반응이 왜 그래? 아니, 솔직히 거북하잖아. 뭐? 왜? 난 니네 오빠랑 결혼하기로 했는데? 미래의 시누이잖아. 이제 곧 네 형님이 될 사람이라고. 날 모함해서 퇴직하도록 몰아붙였던 장본인이 우리 오빠 아내 될 사람이라니. 싫은 게 당연하지. 넌 무슨 다 지나간 일 가지고 그러냐? 지나간 일이라고? 나한테는 고작 삼 년 전 일이야. 네가 우리 회사 임원을 스토킹한다고 헛소문을 퍼뜨려서 해고당하게 만들었잖아. 나중에 그 오해는 풀렸다고 해도 당시에 생겼던 트라우마는 여전하거든? 솔직히 난 네 얼굴만 봐도 토할 것 같아. 오늘도 헛구역질이 나서. 아, 그래서 갑자기 없어졌구나? 호들갑 떨기는. 뭐, 나랑 니네 오빠는 이미 결혼하기로 했으니까 네가 앞으로 조금씩 적응해야지. 어쩌겠어? 오빠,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시간 좀 내줄 수 있어? 뭐야, 너한테 쓸 시간 없는데. 최대한 빨리 용건만 해. 고마워. 저기 나연이 말인데. 뭐? 나연이가 왜? 나연이가 내가 전에 다니던 회사 동료라는 건 알아? 아, 어제 들었어. 네가 스토커 취급받았을 때 유일하게 편들어준 사람이라며? 뭐? 고작 너 같은 사람을 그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시누이가 되는 거니까 우리 결혼하면 나연이 말 잘 듣고 사이좋게 지내라. 그런 거 아니야. 뭐? 내가 스토커란 소문 퍼뜨린 건 나연이라고. 뭐라고? 야, 감히 오빠 아내 될 사람을 모함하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 넌 진짜 답이 없구나. 그렇게 속 깊은 사람을 헐뜯기나 하고 네가 스토커짓 했다는 것도 다 사실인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나연이가 진짜로 소문냈다니까? 부모님이랑 나연이한테 네가 방금 한 말 전해줬다. 뭐? 나연이는 울고 부모님은 너 같은 딸 둔 게 부끄럽다면서 한숨 쉬시더라. 지금 다 같이 있어? 지금 넷이서 외식하러 나왔거든. 어? 나는? 네가 있으면 분위기만 망치잖아. 뭐 어쨌든 안 데려오길 잘했지. 너 우리 집에서 나가야겠다. 뭐? 내 아내 될 사람을 모함하다니 용서 못해. 그러다가 결혼 후에 네가 우리 나연이 쥐잡듯 잡으면 어떡할 거야. 그런 짓 안 해. 못 믿겠는데? 아버지가 전해달라고 하시네. 다음 주까지 따로 살 집 구해서 당장 나가라신다. 갑자기 어떻게 나가? 직장 그만두고 백수가 돼서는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니 쫓아내서라도 독립이라도 시켜야지. 백수라니? 나 지금 재택근무로 일하고 있어. 나연이 때문에 이제는 회사에서 일하는 게 무서워서 집 밖에도 못 나간다고. 논점 흐리지 마. 내 아내 될 사람 모함하지도 말고 당장 집에서 나가. 그래, 날 믿어주질 않는구나. 널 뭘 보고 믿어. 어릴 때부터 뭘 해도 별 볼 일 없는 결과만 내는 너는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나처럼 인망이 없거든. 알았어. 금방 나갈게. 나연이 얼굴 보면 토할 것 같으니까 어차피 같이 살지도 못해. 내 아내 될 사람 헐뜯지 말랬지.
사실인 걸 어떡하라고. 집 나가면 다시는 연락 안 할 거야. 그래, 제발 그렇게 좀 해줘라. 수정아, 너 집에서 쫓겨났다며? 아, 속이 다 시원하다. 그렇게 좋아? 같이 살면서 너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했는데 아예 없는 편이 스트레스도 없고 훨씬 좋긴 하지. 그래? 그럼 얼른 나가줘. 네가 쓰던 방은 내가 쓰기로 했거든. 내가 그렇게 꼴보기 싫니? 내가 가진 걸 남김없이 빼앗아 가려고 하다니. 그럼 안녕. 수정아, 오랜만이야. 누구세요? 뭘 모르는 척하고 있어. 네 오빠지. 그래서 뭔데? 야, 존경스러운 오빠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그리고 너 어쩜 그렇게 무례하고 뻔뻔할 수 있냐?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한테 결혼한다는 얘기도 안 했잖아. 아, 그거? 집 나갈 때 일절 연락 안 할 거라고 한 거 기억 안 나? 그리고 그렇게 하라고 한 게 누구였는데? 그냥 깜빡하고 차단도 안 한 것뿐이야. 핑계는 필요 없다. 그런 것보다 중요한 얘기가 있어. 뭔데? 이번 달 중으로 일억 준비해. 뭐? 숨겨도 소용없어. 네가 유명한 사업가랑 결혼한 거 다 알아. 이미 알고 있었구나. 내 동료 중에 네 동창이 있었는데 그 소식을 처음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그래서 내가 결혼한 얘기 안 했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 그 사과의 의미로 일억 내놓으라고. 너도 드디어 우리 가족한테 도움이 되는구나. 영광인 줄 알아. 아니, 무슨 얘기를 하나 했더니. 뭐? 남한테 돈 뜯어내면서 그런 건방진 태도는 뭐야? 진짜 저질스럽고 교양 없다, 오빠. 뭐라고? 돈이나 노리고 남자랑 결혼한 네가 할 소리야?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나랑 남편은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기 시작했어. 뭐? 남편까지 싫은 소리 듣게 하기 싫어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숨기고 있었거든. 십 년이나 만나서 우리 집 사정도 훤히 알고 있고 스토커라는 오해를 받아 해고당했을 때도 날 굳게 믿어주고 내 곁을 지켜준 사람이야. 당신들한테 결혼 얘기를 꺼내지 않았던 것도 남편이랑 시댁 식구들이랑 상의한 결과거든. 이거랑 그건 별개지. 가족을 위해 일억을 준비하는 건 네 의무라고. 그 일억을 어디다 쓸 건데? 뭐? 오빠는 엄청 쉽게 말하는데 작은 금액 아니야. 이유도 안 듣고 그 큰 돈을 내놓을 것 같아? 집 리모델링 할 거야. 네가 살던 본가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안 돼. 뭐? 난 그 집에서 쫓겨난 몸이라 다시 돌아갈 일도 없는데 돈을 뭐하러 주겠어? 애초에 그 이유도 믿을 수가 없는데? 야! 그럼 얘기는 다 끝났지? 안 기다려? 연락하지 마.
수정아, 너 진짜로 그 사업가랑 결혼했어? 완전 대박이다. 어떻게 그런 금수저랑 만났어? 뭐야? 얼른 나 좀 소개시켜줘. 내가 왜? 너 같은 애한테는 아깝잖아. 내가 대신 데려가줄게. 오 년 만에 한다는 연락이 그거야? 너도 진짜 제정신은 아니구나. 어머, 너무 무섭다. 너 오빠랑 결혼했잖아. 다른 남자랑 관계를 가지면 불륜인 거 몰라? 우와, 완전 딴 사람이 됐네. 금수저 남자 하나 물어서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지? 할 말은 그것뿐이야? 뭐? 어제 오빠한테 연락 왔어. 둘 다 쌍으로 멍청한 게 부부라서 그런가? 야! 어차피 돈 뜯으려는 거잖아. 뭐? 오빠가 갑자기 일억을 준비하라는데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지인들한테 수소문을 해서 전후 사정을 알아봤더니 빚을 일억이나 줬더라고. 심지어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린 탓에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서 일억이나 됐다더라? 그렇게 이자가 높은 줄 몰랐지. 빌리기 전에 확실히 알아뒀어야지. 개인 파산하더라도 빚 다 갚기 전까지 쫓아다닐걸? 거기다 오빠랑 부모님 명의로 돈을 빌렸다며? 아니, 내 명의로는 못 빌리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남편이랑 시댁 식구들 끌어들이는 게 어딨어? 뭐야, 집에서 쫓겨난 주제. 그래, 그래도 난 내 남편이랑 시부모님께 그런 짓은 안 해. 뭐? 아내라는 입장은 나연이 너랑 똑같잖아. 같은 입장에서 널 비판하는 거야. 나였으면 사랑하는 남편과 시부모님께 그런 민폐는 끼치지 않을 거야. 그러면 네가 일억 주던가. 뭐? 네 남편 소개시켜달라는 부탁은 일단 없던 걸로 할 테니까 네 남편한테 네가 스토커짓 한 거 들키기 싫으면 지금 당장 일억 준비하라고. 그 오해는 이미 풀렸잖아. 아니, 회사까지 그만뒀는데 그걸 믿어줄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여튼 나연이 너도 대단하다. 자꾸 그렇게 다복게 굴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다는 것도 모르겠어? 뭔 소리야. 오빠한테도 말했는데 나랑 남편은 고등학생 때부터 만나기 시작했어. 뭐? 고등학생 때부터? 그래서 그 스토커 일도 알고 있었거든? 그게 다 오해였다는 것도 그 소문을 낸 범인이 너란 것도 알고 있어. 뭐? 그리고 실제로 스토커였던 사람은 사실 나연이 너라는 것도. 뭐? 어디서 그딴 헛소리를. 예전에 내 남편이 흥신소에 의뢰해서 조사했어. 흥신소라고? 거기서 내가 스토커 누명을 벗을 자료를 받았거든. 괜히 나한테 앙심 품을까봐 나연이 네 얘기는 함구하고 있었지. 뭐? 말도 안 돼. 내 남편은 늘 내 곁에서 내 모든 걸 지켜봐준 사람이야. 그니까 네 협박은 아무런 소용도 없고 남편이 너 같은 여자를 상대하지도 않을 거야. 그리고 빚더미에 앉을 가족들을 도와주지도 않을 거고. 아니, 빚은 자기 힘으로 갚아.
빚이 일억이나 생긴 이유는 나연이가 스토킹하던 임원이랑 결국 불륜을 저질렀고 버려주기 싫어서 돈을 퍼주다가 그렇게 됐다네요. 그 사실을 안 오빠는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을까 이혼할 용기는 없어서 자기가 멋대로 부릴 줄 알았던 저한테 빚을 떠넘기려고 했다가 실패한 겁니다. 결국 그 후 무시무시한 사채업자들이 느닷없이 오빠네 직장에 쳐들어온 탓에 빚쟁이인 게 밝혀진 오빠는 퇴직서를 낼 수밖에 없었죠. 시댁을 버리고 밤일을 시작한 나연이와는 이혼했어요. 지금은 각자 밤낮 없이 일하면서 근근히 빚을 갚아나가고 있답니다.